안녕하세요 여러분, 환희예요. 이번 시간은 남성분들 미용실 가시면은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한테 어울리는 걸로 잘라주세요. 원장님이 봤을 때 이쁜 걸로 잘라주세요. 투블럭 쳐주세요. 하여튼 뭐든지 요즘은 투블럭, 투블럭 위주로 많이 나오고요. 이제 투블럭의 문제가 뭐냐, 바로 이 구렛나루 여기가 요렇게 뻗쳐버려가지고 저, 저 지저분해 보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만원 굉장히 큰 돈이에요. 엄청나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로 요거, 이게 뭘까요? 바로 요 바리깡을 사용합니다. 바리깡으로 셀프로 머리 미는 법. 시중에 바리깡 같은 경우는 아마 남성분들 쓸만한 게 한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사실 거예요. 이 이렇게 앞에 카바가 있을 거예요. 카바 같은 경우는 제 거 같은 경우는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네 종류로 나눠져 있는 거고요. 빼고 이렇게 하시면은 머리가 그냥 완전히 그냥 쑥 하고 마법처럼 싹 하고 사라져요.
빛났다 사라져.
네, 그렇게 되시는 거 되게 조심하시고요. 머리를 이제 밀게 되면은 진짜 머리털들이 나는 얼마 안 자른 것 같은데 요만큼들이 나와요. 엄청나게 진짜 작살나요. 집에서 따라 하실 거면은 이제 화장실에서 그냥 옷 벗고 샤워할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나아요. 만약 집안에서 저처럼 이렇게 했다. 야, 너 뭐 하는 거야? 막 이 새끼 막 오늘 오늘 막 조사볼까 막 엄마한테 등짝을 한 세 찰 맞고 그렇게 하시 그렇게 아마 되실 거예요. 팔이 못 나와요. 이렇게 떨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베지타 자를 때는 일단은 혹시 집에 이런 거 아마 있으시겠죠? 이런 거 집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돼요. 그냥 물 묻혀가지고 한쪽으로 쫙 넘기셔도 되는데, 이렇게 머리를 한쪽으로 밀 부분 한쪽으로 라인을 따주세요. 벌써 이미 벌써 미용실에서 한번 딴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 라인 잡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구 밀리미터로 잘라요. 여기가 뭐 머리숱도 없고 해가지고 너무 짧게 자르면 구레나루 없는 것 같이 보여가지고 반곱슬이시거나 숱이 많은 분들은 육 밀리미터로 자르는 게 더 깔끔해 보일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구 밀리미터로 자르기 때문에 좀 더 자주 잘라줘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요. 장착을 해주시고 전혀 쫄 거 없어요. 어차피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는 거고, 안경 쓰신 분들이 여기가 눌려가지고 여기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물을 일단 대충 이렇게 침으로다가 대충 이렇게 최대한 여기 눌리는 부분이 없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그냥 막 밀면 돼요. 이제 이 얼굴 살들을 이 구레나룻 같은 경우는 밀게 되면은 음, 이렇게 얼굴까지 같이 밀려버리기 때문에 얼굴 살을 잡아요. 이렇게 내려와 하고 얘로 이제 아 씨발 무서워 밉니다. 구 밀리미터 어차피 됐으니까 어차피 뭐 머리가 삭발이 된다거나 그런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밀, 밀, 밀게요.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그 다음에 이렇게 대충 올리시면은 보시면은 여기 위에는 이렇게 깍두기처럼 찌깍 하고 이렇게 돼버릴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머리가 나는 방향. 저 같은 경우는 구레나루가 이렇게 대부분 사람들 그럴 거예요. 머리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나기 때문에 이쪽으로 싹 밀어주시면 돼요. 이쪽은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됐습니다. 뒷머리 이제 자른 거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로 돌아서 이렇게 작업해 볼게요. 남는 부분들은 이렇게 손끝으로 남는 부분을 잡으신 다음에 잡고 밀어주세요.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밀리는 게 느껴지거든요. 잡고 밀어주세요. 이렇게. 위에 이제 긴 머리 바로 아래에 있는 머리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안 잘라도 무방해요. 뭐 뒷머리 누가 이렇게 까고 앞으로 당기는 건 아니니까 뭐 그렇게 당기신다면은 라인 이쁘게 따주셔야겠죠. 아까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훨씬 더 깔끔하게 됐고요. 제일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귀 바로 위에 있는 것들, 그 집에 있는 코털 가위, 눈썹 가위 이런 거, 코털은 뭐 굳이 뭐 그런 게 없다 하면은 이걸로 해도 되는데, 이걸로 하면은 너무 큼직큼직하게 잘려가지고 조금 인위적으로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코털 가위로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귀는 보야 이쁘니까 귀를 침범하는 새끼, 아, 놈들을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제 귀 윗부분도 바리깡을 사용하지 않고 깔끔하게 라인 딸 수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시면은 돈을 굳이 뭐 만 원, 이만 원 들이지 않고, 미용실은 정말 이렇게 하시면은 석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 아니면 네 달에 한 번 이렇게만 가시면 되고요. 하이, 초코송이, 하이, 어, 어. 머리 이발은 이제 다 끝났고요. 지금 온몸에 이제 털 더배기에 지금 막 목에도 지금 온몸에 털이 까실까실하고, 일단은 샤워하고 옷도 좀 갈아입고 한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씻고 왔습니다. 제발 여러분들은 옷통 다 벗고 화장실 가가지고 그렇게 자르시길 추천해 드릴게요. 저는 지금 옷 한 벌을, 옷 한 벌을 없앴고요. 지금 온몸 아직도 막 따끔따끔한 게 머리카락들이 몸에 박혀가지고 지금 밑에 보면은 다 머리털이에요. 미용사분들 돈 많이 주셔야 돼요. 만져볼게요. 얼마나 아까랑 다르게 깔끔하게 됐는지 아까랑 똑같은 스타일로 한번 만져볼게요. 어때? 아까보다 훨씬 더 깔끔하죠? 안경 있는 부분도 이제 아까는 요만큼 다 삐져나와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됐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없고요. 혹시 집에서 혼자 하시기 조금 겁나시는 분들은 뭐 친구라든지 엄마, 아버지, 뭐 형, 동생, 누나, 언니, 남자친구, 아무래도 제가 한 거다 보니까 미용사보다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뭐 미용실 갈 돈 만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아껴가지고 바리깡 한번 이만 오천 원 주고만 사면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쓸 수 있으니까 또 다음 이 시간에는 좀 더 유용하고 알찬 꿀팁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뿅! 뿅!